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게임빌드 코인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 친구 지금 바닥권에서 급등 한 번씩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아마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이 게임빌드가 이렇게 앞으로 더 상승을 할지 아니면 오른 다음에 조정이 나와가 하락을 할지 이런 것에 대해서 궁금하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이 고민을 타파할 수 있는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이냐, 바로 이 게임빌드 코인에 진입을 한 세력들이 있거든요. 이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가격이 설정이 되는데 이들의 목표가를 알면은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세력만큼 수익을 낼 수 있고 세력들의 정보만 알고 있더라도 수익 내는데 하나도 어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오메가의 매매일지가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매매를 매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기 수익률 보시면은 200%가 넘게 있고 이번 6월 달에만 1900만 원을 넘게 수익을 냈습니다. 이게 1900만 원이 적은 금액이 아니죠. 여기 보시면은 500만 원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 정도 수익을 냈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 여기 있는 것처럼 저도 수익을 낼 만큼 내본 사람이기 때문에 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어느 정도 믿음 가지고 한번 영상 꼭 끝까지 보면 좋겠다라는 의도로 이렇게 업비트 잔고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 세력들의 목표 가격만 알게 되면은 게임빌드 코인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고 제가 수익 내는 것처럼도 여러분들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이걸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제가 반드시 설명을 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벤트 소식 하나 전달 드릴게요. 오메가의 100% 무료 지급 투자지원금 500만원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해 주시는 분들 100% 무료 지급으로 500만원 드리고 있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남녀노소 누구나 조건 없이 받아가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중반쯤에 이거 어떻게 신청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돌아와서 게임빌드로 수익을 내고 싶으면은 이 친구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됩니다. 지금 가장 최근에 호재 이슈가 하나 있죠. 바로 락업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락업 해제 일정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이 되는데 보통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lockup이 일어나게 되면은 가격이 하락을 합니다. 시장에 게임빌드 코인의 토큰들이 막 풀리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가격이 하락할 때 누가 가장 싫을까요? 바로 게임빌드 코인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이 제일 싫어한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개인일까요? 세력일까요? 당연히 세력이다라는 겁니다. 세력 같은 경우에는 수십억에서 수백억 원씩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한 마이너스 5%만 떨어지더라도 수십억씩 손실이 난다라는 거예요. 얘네 입장에서는 게임빌드가 락업 해제 일정을 잊게 된다라고 하면은 재단에게 미리 구매를 해옵니다. 미리 많은 돈을 써가지고 정보를 얻어온 다음에 이 락업 해제가 오기 전까지 이렇게 의도적으로 펌핑을 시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의도적으로 펌핑을 시키면서 개미 투자자들이 진입을 하게 됩니다. 거래량도 터져주니까 계속 오를까봐. 자, 그럼 그 타이밍에 적절한 목표가를 세워가지고 이 세력들은 본인들이 설정한 이 목표 가격에서 탈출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 물량이 탈출을 할 때는 바로 여기 있는 개미 투자자들이 다 받아먹어 준다라는 거죠.
여기가 고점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고점이 되냐면 더 이상 세력들이 남아나질 않으니까 개미만으로는 끌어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고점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당해보신 적 한두 번씩 있으실 건데 이게 바로 세력들이 돈을 버는 방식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게임빌드 코인의 정보를 알아야 되고 바로 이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 가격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일주일 전부터 설명을 드렸고 그 내용 아시는 분들 다 진입을 해가지고 지금 벌써 여기서 상승권 제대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라도 아직도 락업 해제 일정 못 들으신 분들 제가 오늘만큼은 특별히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게임빌드 코인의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가가 적혀있는 이 자료집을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PPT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간단하고요. 010-8672-3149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게임빌드 코인의 일정과 세력들 목표가가 작성이 되어 있는 이 PPT 자료집을 전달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 받아보시면 여기 8페이지부터 12페이지 위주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투자 지원금 이벤트 500만원입니다. 여러분 남녀노소 100% 지급을 드리고 여러분들 일단 이거 드리니까 받으시라 이거예요. 이거 받으신 다음에 이걸로 무엇을 하냐, 바로 이 억대 시드머니 프로젝트에 참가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돈이 아니라 이 지원금 받으신 걸로 100만원씩 총 5가지 종목으로 나눠서 들어가시면 돼요. 이 5가지 종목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그중 하나, 5개 중 하나 정도는 1에서 5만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이 있다. 바로 밈코인으로 진입을 할 거기 때문입니다. 이번 불장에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이런 프로젝트이고요. 여러분들 불장 마무리되기 전까지 꼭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내셔야 됩니다. 5년 6년에 한 번씩 오는 이 미친 듯한 알트장 꼭 수익 끝까지 내시고 제 말 잘 따라오셔가지고 집중 끝까지 하셔서 좋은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 1년 새 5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준다. 밈코인 광풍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4년도 이후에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밈코인 열풍이 다시 한번 계속해서 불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단순한 장난으로 시작된 코인들이 1년 만에 5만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다들 아시다시피 페페, 도지, 시바이누는 물론이고 붐코인, 짓코인, 스피드코인 뭐 요런 친구들도 싹 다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5만 퍼센트, 2만 퍼센트, 3만 퍼센트. 이게 정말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폭발적인 상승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계속해가지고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대의 흐름이에요. 여기 보세요. 1,000원이 50만 원 되고 100만 원이 5억이 되는 사례가 심심치 않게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여기 한국 있죠? 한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수익 내는 거 다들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자기들만 먹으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보다도 미국이나 이런 해외 사이트에서 위주로 생산이 되는 밈코인들 있죠. 이런 친구들이 훨씬 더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 수익률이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솔직히 만들어서 막 100만 원 넣어가지고 막 한 10억 만들어낸다 이런 거 말 못해요. 사실상 할 확률도 없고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절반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0원이 50만 원 되는 거에 절반이 얼마입니까? 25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집중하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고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제가 그 길을 조금이나마 나가시는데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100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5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5억도 벌 수 있고 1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100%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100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100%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500만원 투자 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